굉장히 힘들 거예요. 힘들 정도가 아니라 제가 늘 하지만 그야말로 위험한 해운년이다. 내가 죽느냐 사느냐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해서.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도 이제 띠별운세 이어서 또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아, 예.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우리 양띠분들 어떨까요?
음, 양띠분들요.
네.
을미생 양띠부터 말씀드릴게요. 올해 칠십 세 되신 을미생 양띠인데 올해 갑진년에는요, 그냥 큰 기대하지 맙시다. 그냥 건강하시고 자손들 무해무탈하시고 또 내가 안 아프고 그러면 좋겠어요.
음,
왜냐하면 올해는 갑진년에는 우리 칠십 세 을미생 양띠한테는 그닥 좋은 해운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올해는 그냥 유야무야로 잘 탈 없이만 잘 지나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또 그 다음에 정미생 양띠도 마찬가지예요. 쉰여덟 정미생 양띠도 이제 지금 요 시, 요 나이쯤 되면은 조기 퇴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우리 여성분들도 직장 생활에서도 이제 아, 내가 이제 다른 데로 직업을 바꿔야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많은데, 올해는 칠십 세나 올해 쉰여덟 되신 양띠 분들은 그냥 아무 탈 없이만 잘 지나갔으면 좋겠고, 이제 만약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정년퇴직 마무리 잘 하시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거고, 우리 여성분들도 올해는 그냥 내 자리가 앉은 자리가 좋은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그렇게 그닥 뭐 이렇게 좋다고 말씀은 드릴 수가 없어요.
음, 음,
마흔여섯 기미생 양띠가 문제입니다. 기미생 양띠가 뭐가 문제냐면, 저는 원래 점사를요 이렇게 공수가 나오는 대로 다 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가려서 말은 안 해요.
음,
왜냐면 제가 이 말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올해 마흔여섯 되신 우리 기미생 양띠 분들이 굉장히 힘들 거예요. 힘들 정도가 아니라 제가 늘 하지만 그야말로 위험한 해운년이다.
음,
내가 죽느냐 사느냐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해서 죽느냐 사느냐, 내가 죽느냐 내 가족이 죽느냐 사느냐, 내 주변에 사랑하는 누군가가 이 세상을 떠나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게 내가 아니길 바라야 되는 거고, 그만큼 올해 마흔여섯 되신 분들은 몸도 금전도 모두 다 사자지기에 걸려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굉장히 불길한 해운년입니다.
어,
그러니 올해는 진짜 양띠분들 조심하시고요. 또 신미생 대체적으로 토탈로 봤을 때는 우리 양띠가 그다지 좋지는 않아요.
음,
서른네 살 신미생 양띠도 마찬가지예요. 어, 서른네 살 신미생 양띠도 좋은 해운년은 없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양띠분들은, 양띠 되신 분들은 아, 올해는 그냥 내가 아무 탈 없이만 잘 지나가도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되, 마흔여섯, 마흔여섯 기미생 양띠 분들은 꼭 조심하셔요.
음,
우리가 다리를 이렇게 징검다리 건널 때도 돌다리로 두들겨 보고 건너라는 옛날 속담 있잖아요. 그, 그런 식으로 운전을 하셔도 예를 들어서 파란불이야.
네.
그러면 내가 가는 직진 신호가 맞는데도 반대편에서도 신호위반하고 와서 나를 치는 경우도 있고, 나는 잘 가고 있는데도 그냥 맥없이 상대방에서 신호위반해서 나를 칠 수도 있다. 이렇게 불길한 해운년이니까 마흔여섯 살 기미생 양띠들은 올해는 몸도 사리고 건강도 사리고 금전도 사리고 제일 중요한 건 목숨도 사리면서 가셔야 되는 그런 해운년입니다.
아, 신미생 조금만 더 신미생.
네. 네, 신미생 같은 경우는요. 첫 번째는 젊은 혈기다 보니까 남자분들 예입니다. 뭐 이렇게 술자리 하시다가 투각이 날 수가 있어요. 요즘은 세상이 하도 험난해 갖고 보면은 그냥 싸우다가도 그냥 아는 지인끼리 너 죽이고 나 죽이고 하는 해운년 참 그런 게 많아요.
음,
특히 젊은 친구들이 그냥 아무 문제도 아니야.
음,
사소한 건데도 그게 사람 목숨하고 바꿀 만큼, 그게 사람 목숨만 잃은 것도 잃은 거지만 그 사람 또 죽인 사람은 자기 신세는 뭐가 되냐고요. 그런 식으로 신미생들은 올해 피부정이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음, 음,
특히 젊은, 젊으신 분들이니까 서른네 살 얼마나 젊습니까? 혈기 양, 왕성할 때라 혹연이라도 투각난다 하더라도 반드시 나를 좀 자제를 하시고 억제를 하시고 차라리 피하세요.
음,
술자리가 난무해지거나 그러면 피해버리고, 또 택도 아닌데 자꾸 태클을 걸거나 시비를 걸면 아이 올해는 천연사 선생님 그랬어. 올해는 해운년이 안 좋다 했으니까 에이 그냥 똥이 무서워서 피합니까? 더러워서 피하는 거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신미생들은 가급적이면 올해는 좀 절제를 할 줄 아는 그런 성품을 좀 갖췄으면 좋겠어요.
음.
왜 쓰냐면 그런 게 기운이 안 좋아져 보이는 기운이 보이니까. 특히 신미생들 양띠입니다. 서른네 살 되신 양띠 분들은 좀 욱하는 게 있어요. 이분들이. 사람이 바를 정자야. 바를 정자 맞고 에프엠이긴 한데 택도 하는 것에는 내가 아니다 싶을 때는 내 생각만 하고 확 이렇게 질르는 게 있는데 그걸 조금 절제하셔야 돼요. 올해 서른네 살 양띠들 아시겠죠? 그것만 절제하시고 올해는 잘 지나갑시다. 그러면 돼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